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이십육 장 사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높은 데에 거주하는 자를 낮추시며 솟은 성을 헐어 땅에 엎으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셨도다. 발이 그것을 밟으리니 곧 빈궁한 자의 발과 곤핍한 자의 걸음이리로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복된 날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주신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존경받는 그리스도인이었던 미국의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에게는 그를 고통스럽게 만드는 정적이 한 사람 있었습니다. 만날 때마다 그는 링컨을 모욕하고요. 그리고 마음을 계속해서 불편하게 하는 언사들을 내어 뱉습니다. 그는 사람들 앞에서 링컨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여러분, 아, 우리는 고릴라를 보기 위하여 아프리카까지 갈 필요가 없습니다. 일리노이주의 스프링필드에 가면 고릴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요. 일리노이 스프링필드는 링컨의 고향이고요. 그의 외모를 고릴라에 빗대 조롱한 것입니다. 끊임없이 끊임없이 인격적인 모독을 하고 사람들 앞에서 정말 견딜 수 없는, 참을 수 없는 모욕감을 줬어요. 그런데 링컨은 대통령에 당선된 후 내각 중에 가장 중요한 자리 중에 하나인 국방부 장관에 그를 임명합니다. 모두가 놀라서 이유를 묻자 링컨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이제 그 사람은 적이 아닙니다. 나는 적이 없어져서 좋고 그가 나를 돕게 되었으니 나는 그의 도움을 받아서 좋습니다. 내가 이 사람을 용서하고 중요한 자리에 임명한 것으로 인해 내가 잃은 것이 무엇입니까? 국가가 손해를 본 것이 무엇입니까? 그리고 그가 웃어요. 여러분, 이런 링컨을 보면서 주변의 사람들이 얼마나 감동을 받았을까요? 링컨은 하나님의 모습을 닮은 사람이었던 거죠. 사 절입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이사야 선지자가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라고 외칠 때에는요, 그가 이렇게 외칠 수밖에 없었던, 정확히 말하면 그가 이렇게 외치는 하나님을 만난 경험이 있었던 거죠.
마치 맛있는 음식점을 경험한 사람이 식사 때가 되었을 때에 누군가에게 그 집에 가보라고, 거기 가면 음식이 맛있다고 이야기하는 것과 같은 거죠. 나 자신을 믿지 말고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나를 믿고 따를 때 우리의 삶은 계속해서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을 의지할 때 그분은 우리의 반석이 되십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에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분이 붙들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우리를 지탱해 주십니다. 그렇다면 인간은 왜 자신을 신뢰하며 사는 걸까요? 그렇게 살면 안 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오 절이죠. 높은 데에 거주하는 자를 낮추시며 솟은 성을 헐어 땅에 엎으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셨도다. 자신을 신뢰하면 인간은 끊임없이 높아지려고 해요. 우월감을 가지기 때문이죠. 그런데 높아진다는 말은 결국 다른 사람을 밟고 서는 것을 의미해요. 힘으로, 지식으로, 무기로 다른 사람을 지배하려고 하는 거죠. 그것은 곧 다른 사람을 고통 속에 몰아넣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그걸 두고 보실 수가 없는 거예요. 고통당하는 그 사람도 하나님이 친히 창조한 피조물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높은 곳을 차지하고자 하는 사람을 끌어내려 본래의 자리에 있게 하시는 것이죠. 육 절입니다. 발이 그것을 밟으리니 곧 빈궁한 자의 발과 곤핍한 자의 걸음이리로다. 반대로 힘이 없고 가난한 사람은요, 아, 높아진 사람에 의해 고통받고 어려움을 겪어 더 낮은 자리로 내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들을 하나님이 높여주시는 거예요. 다른 사람 위에 세우는, 세우시는 것이 아니라 본래 있었던 자리로 되돌려 놓으시는 거죠. 높아진 사람을 끌어내리고 낮춰진 사람을 높여서 함께 평등하게 동등하게 살게 하시는 거죠. 인간 위에 인간 없고 인간 아래 인간 없다라고 하는 말씀이 바로 그 말씀인 거예요. 마지막까지 하나님은 동등하게 지으신 인간이 함께 협력하고 사랑하며 살아 이 땅에서 높은 자리를 차지하고자 하는 욕망이 줄 수 없는 기쁨과 평강, 보람을 맛보게 하시는 거예요. 그걸 경험함으로써 삶이 얼마나 풍성한지, 세상은 얼마나 살만한지를 알게 하시고요. 날마다 그 일을 행하신 하나님을 찬송하며 살도록 인도하시는 거죠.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교만함이 자리 잡아 높아지려고 하지 않는지, 누군가를 조종하려고 하고 누군가를 내 마음대로 움직이려고 하는 가르치려고 하는 모습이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면서 늘 다른 사람을 존중하고 섬기게 될 때, 그럴 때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기쁨과 평강과 보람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 알 수 없는 기쁨을 경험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내 삶의 반석임을 고백하게 하옵소서. 내 안에 높아진 것들을 낮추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만이 내 삶의 반석임을 고백합니다. 내가 나를 의지할 때 내 삶은 항상 흔들렸고 불안하고 두려움 가운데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으로 내 삶의 기초를 삼게 하셔서 어떤 경우에도 흔들리지 않고 주를 높여드리게 하옵소서. 그런데 하나님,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안에 높아진 것들이 있습니다. 내가 가진 것으로 인하여 다른 사람을 우습게 여기며 가르치려고 하고 높아진 내 모습이 있습니다. 이제는 겸손히 내려오게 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이루실 일들을 기억하며 섬기며 헌신하며 사는 삶이 있게 하옵소서. 그래야 오늘 하루가 기쁨의 날이 되게 하시고 복된 날이 되게 하옵소서.